안녕하세요. 내단어를 부탁해 저자 정석교입니다. 어, 오늘은 그 에피소드 세 번째 어, 단어 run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un. 달리다라는 뜻이죠. 시간을달리는소녀처럼 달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run이 경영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달린다는 거하고 경영하다라는 뜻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왜 run은 달리다라는 뜻도 되고 경영하다라는 뜻도 될까요? 그냥 무조건 run이 달리다, 경영하다 이런 뜻을 계속 외우면 <laughs> 너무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자, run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어떤 하나의 선이 쭉 이어지는 모습이에요. 쭉 어떤 하나의 선이 끊이지 않고 쭉 이어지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자, 이게 바로 동사, 아니 단어 run이 가진 이미지입니다. 어, 육상 트랙이죠. 육상 트랙에서 어떤 움직임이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집니다. 이런 모습이죠. 육상 트랙에서 움직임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관중들은 지켜보고 있죠. 그래서 run이 달리다라는 뜻이 되고요. 또 물, 강 보이시죠? 강도 끊이지 않고 계속 하나의 선이 이어지고 있죠. 수돗물, 수돗물을 틀으면 물이 끊이지 않고 줄줄줄줄 흐르죠. 물이 끊이지 않고 쭉 줄줄 나오는 모습, running water, 수돗물이라고 하죠. 감기 걸리면 코가 어때요? 콧물이 쭉 나오죠. 콧물이 끊이지 않고 선처럼 쭉 이어지는 이 모습, running nose, 콧물이 쭉 흐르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강이 흐릅니다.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River runs. 간단하죠? 어, run이 강이 흐르다, 뭔가 흐르다라는 뜻이 있다고 기억하지 마시고요. 아까 선이 끊이지 않고 쭉 이어지는 모습을 상상하면 왜 river runs가 강이 흐르다란 의미가 되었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계약, contract죠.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쭉 지속됩니다. 시간이라는 수직선 위에 이 년이라는 기간을 설정하고 그 기간 동안 계약의 어떤 효과나 계약에 발휘된 조건들이 쭉 이어지고 있죠. The contract runs for two years. 당신이 운영, 운영하고 싶은 회사를 창업하세요. 아까 회사를 경영하다가 run이 된다고 했는데요. 회사는 지속적으로 영업을 하고 이익을 창출하고 경영을 해나가는 거죠. 회사의 활동을 쭉 이어나가는 것.
망하지 않고 쭉 이어나가는 것, 경영하다라는 뜻이 된 겁니다. Start a business you want to run. 이 사이에 대시 생략됐죠? Start a business, 어떤 비즈니스 사업을 하라는 거죠? That 생략된 대시 설명해 줍니다. You want to run. 자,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The river runs. The river runs. The river runs. The contract runs for two years. The contract runs for two years. The contract runs for two years. Start the business you want to run. Start the business you want to run. Start the business you want to run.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Run이 지닌 기본적인 이미지를 꼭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